기존에 이노시톨을 복용하시던 분들 중에서 임신 준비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기존에 2g을 먹고 있는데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역시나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가 출시되었습니다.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가 무엇이 다르죠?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는 기존에 나와 있던 피코스 이노시톨에다가 추가 성분이 있는데요. 피코스 이노시톨 자체도 기존에 나와 있던 이노시톨에 L-티로신, 셀렌, 크롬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 차별점이 있는데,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 40대 1은 마이오 이노시톨이 2g에서 4g으로 늘어났고 디키로 이노시톨이 포함된 캐롭 추출물을 100mg 포함하였으며 임신 준비에 도움이 되는 엽산 800마이크로그램, 비타민 D 1000유닛이 추가로 더 포함되었습니다.
그러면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는 기존에 이노시톨을 복용하시던 분들 중에서 임신 준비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기존에 2g을 먹고 있는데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역시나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 40대 1에 포함된 성분들은 산부인과 전문의 3명이랑 GM팜 전문 약사가 함께 조합한 성분들이기 때문에 임신 준비를 하는 여성들, 그리고 이노시톨이 필요한 여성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의 출시를 기념해서 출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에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링크를 이용하셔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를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까지 하시면 추가 할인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노시톨이 필요하고 기존 이노시톨에서 효과를 못 보신 여성들이 좋은 성분으로 구성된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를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먹어보니까 사실 용량이 조금 많기는 한데요. 중간에 한번 끊어서 드시면 복용하시기가 훨씬 편리하실 거고 레몬 맛이 들어있어서 먹기에 거부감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4g 용량이 너무 부담이 되신다라고 하면은 2g 이노시톨을 복용하셔도 크게 무리되지 않습니다.
개인 상태와 개인이 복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에 따라서 두 가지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 혹은 피코스 이노시톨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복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우리 새로 출시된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 40대 1은 기존 2g의 효과가 없었던 여성이나 임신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최적의 조합으로 설계했는데요. 피코스 이노시톨 맥스 40대 1에 마이오 이노시톨 4000mg, 캐롭 추출물, 디카이로 이노시톨이 포함되어 있죠. 100mg이 포함되어 있고요. 엽산은 800마이크로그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1000유닛이 포함되어 있어서 건강관리를 하시는 분들에게 적절한 용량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여성에게 도움이 될 만한 성분인 L-티로신, 셀렌, 크롬을 함유하였습니다.